우리 행성의 깊이는 오래된 광산에서 수십억 년의 역사를 가진 외로운 동굴에 이르기까지 매혹적인 동굴 시스템입니다. 내부에서 살아있는 물건과 존재는 수세기 동안 숨겨져 잊혀져 어둠과 침묵 속에서 자신을 분해했습니다. 이 탐험에서 우리는 수백만 년 동안 봉인된 남은 동굴을 포함하여 이 신비한 동굴에서 발굴된 가장 흥미로운 발견에 몰입할 것입니다. 한 번 빙하 시대의 동굴 지하 터널은 육안으로 무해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인간이나 동물만이 그들을 만들 수 있으며 그들이 숨기는 것은 지구와 돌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러나 행성 지구는 비밀을 유지합니다. 우리가 밟은 표면은 수천 년 동안 형성된 층일 뿐입니다. 깊게 발굴함으로써 과거에 잊혀진 조각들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가정이 아닙니다. 이천십칠 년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오래된 동굴은 이미 알려진 세인트 레너드 동굴과 연결되었습니다. 오랫동안 그 지역에서 발견할 것이 더 많다는 의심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시야를 탐험하기 위해 내려갔다. 어느 날 석회암 벽을 건너 새로운 입구가 드러났다. 전문가에 따르면 이 동굴은 약 만 오천 세의 빙하기에 해당합니다. 그것이 발견되었을 때 탐험가들은 약 이백 미터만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계단을 차단한 대수층이었고 카누를 사용하여 계속해야 했습니다. 당시 터널의 끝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거대한 동굴이 아니었지만 동시에 소수의 사람들의 입국만 허용했지만 자연 기원은 분명했습니다. 그녀를 발견한 남자 중 한 명이 그녀를 특별한 발견으로 정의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빙하시대의 모든 흔적은 역사적 가치가 없지만 이 동굴에는 훨씬 더 많은 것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원격 과거에서 알 수 없는 데이터를 숨길 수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이 놀라운 것이 수세기 동안 도시의 발 아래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사고만으로도 그를 밝힐 수 있었습니다. 그 행운이 없으면 아마도 발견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두 번 색슨 팰리스 터널. 고대 터널을 둘러싼 미스터리의 일부는 항상 공중에 떠오르는 질문입니다. 왜 여기에 있습니까? 어떤 목적이 있었습니까? 폴란드의 수도인 오어소벼에서 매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오래된 색슨 팰리스에서 작품이 수행되었지만 노동자들은 예상치 못한 발견을 했다. 약 사 미터 지하에 숨겨진 터널. 그 장소에 공식 비행기가 없었기 때문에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것은 한 가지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비밀리에 지어졌으며 아마도 권력을 가진 사람의 직접 순서대로 지어졌습니다. 새로운 발굴 후 진실이 드러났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파괴된 건물은 폴란드 군대의 본부였습니다. 그리고 그 터널은 궁전 안팎에서 비밀 커뮤니케이션 경로 역할을 했습니다. 이 기록에 따르면 천구백삼십 년대에 특히 군사 정보 목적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는 약 사십오 미터를 측정했으며 공장을 공급한 벽돌로 만들어졌습니다. 그것은 단지 숨겨진 터널이 아니라 군사작전의 핵심 작품이었습니다. 진정으로 혼란스러운 것은 역사의 중요한 부분이 과거의 잔해에서 거의 사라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운 좋게도 그것은 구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곳에서 일어난 용감한 행동에 대해 배울 기회가 있습니다. 세 번, 샌프란시스코의 비밀 터널. 세계의 많은 도시, 특히 인구 밀도가 큰 도시에서 지하 터널은 모든 종류의 전설의 중심이 됩니다. 누가 그들을 만들었는지, 무엇을 숨기고 얼마나 멀리 확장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세대에 대한 집단적 상상력과 그것들에 들어가려는 욕구를 공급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터널이 방해가 된다고 유명한 곳 중 하나입니다. 나이나 복잡성 때문일 뿐만 아니라 존재가 알려져 있지만 그들이 내부에 숨겨지는 것을 실제로 이해하는 사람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매혹의 보급의 핵심 인물은 사진 작가 시에라 하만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캘리포니아 북부에 살면서 그는 지하 통로에 큰 매력을 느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는 샌프란시스코로 이사하여 밤에 카메라를 손에 들고 거리를 여행하기 시작하여 도시를 드문 각도에서 포착했습니다. 그 야간 외출 중 하나에서 운명은 그것을 열린 하수구로 가져갔습니다. 호기심은 더 강하고 내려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첫 지하는 도시 탐사에 대한 성인의 열정의 시작을 표시했습니다. 그 이후로 그는 숨겨진 터널을 여행하는 데 전념했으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보지 못하게 하는 것을 렌즈로 문서화했습니다. 그러나 이 터널의 가장 혼란스러운 것은 그들의 어둠이나 신비가 아닙니다. 거의 백만 명의 주민들이 있는 도시의 일상 기능에서 숨겨진 중요성입니다. 이 구조는 단순한 변덕에 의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것들은 샌프란시스코의 일을 계속하는 시스템의 필수 부분입니다. 그 목적은 필수적입니다. 폐기물, 물 및 도시가 무너지지 않도록 지하를 순환해야 하는 모든 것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 시스템이 실패하면 그 결과는 어떤 이야기가 그들에 대해 말한 것보다 훨씬 무서울 수 있습니다. 번호 사. 실생활의 호빗. 이천삼 년 인도네시아에서 동굴을 발굴한 고고학자 팀이 과학 세계를 놀라게 하는 발견을 했습니다. 그들이 발견한 것은 인간의 유골이 그들을 당황하게 하는 특이성을 가진 인간의 유물이었다. 골격은 성인의 것이었지만 일 미터가 넘는 측정했다. 그 짧은 키는 널리 알려진 판타지 캐릭터를 기리기 위해 하비츠 별명을 빨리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허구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원격 동굴의 바닥에 묻힌 진짜 인간이었으며 우리 종의 진화에 대해 받아들인 많은 아이디어에 도전했습니다. 처음에는 일부 전문가들은 그것이 질병이나 유전적 상태를 가진 사람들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뼈를 보다 신중하게 연구함으로써 놀라운 무언가가 발견되었습니다. 질병의 징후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본질적으로 작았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존재들은 공식적인 과학적 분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발견은 과학계 내에서 강렬한 논쟁을 일으켰지만 그 존재는 그 실종에 대한 더 큰 신비를 보여주었다. 호모 사피엔스처럼 번영하지 못한 다른 인간종들과 마찬가지로 이 호빗은 주변 환경에 도전해서 살아남지 못한다고 생각됩니다. 그들은 더 크고 더 잘 적응된 인간에 의해 대체되었거나 단순히 시간의 환경 변화를 극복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혼란스러운 것은 과거의 어느 시점에서 우리는 지구를 비슷한 존재들과 동시에 우리와는 다르게 지구를 공유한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최근까지 그 존재는 완전히 알려지지 않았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번호 오. 내부 몽골의 비밀 터널. 몽골 내부의 자치구에서 중국의 고고학자들은 서사시 소설인 숨겨진 석재도시에서 발췌한 것으로 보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도시 자체는 이미 인상적인 발견이었지만 연구원들의 관심을 사로잡는 것은 그들의 기초 아래에 숨겨져 있는 터널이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도시는 약 사천오백 년이 되었습니다. 고고학자들이 수집한 증거는 그것이 그 지역에서 발견된 초기롱 세인 시대의 가장 크고 가장 방어된 석재 도시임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더욱 매력적인 것은 방어구조, 즉 높은 벽, 전략적 구절, 물론 신비한 터널 시스템입니다. 오 년간의 발굴 후 터널은 아마도 탈출 또는 방어 시스템의 일부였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주민들이 공격의 경우 보호하거나 도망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터널은 단순한 구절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도시 전체의 보안을 강화하는 숨겨진 네트워크를 형성했습니다. 그것을 구축한 사람들의 전술적 지능과 그들이 직면한 위협의 유형에 대한 단서를 제공하는 세부 사항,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분명한 이미지를 남깁니다. 이것은 즉석 공동체나 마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쟁의 시기에 사람들을 저항하고 보호하도록 설계된 신중하게 설계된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수천 년 후 우리의 입을 열어두고 계속 우리를 떠납니다. 여섯 번. 외부 세계에서 완전히 고립된 오백만 년 동안 닫힌 동굴 안에 무엇이 숨겨질 수 있는지 궁금한 적이 있습니까? 공룡, 선사시대 곤충, 또는 아마도 외계 생명체? 루마니아의 크리스티안 로스쿠, 크리스천 라스코 박사가 오억 오천만 년 동안 탐험되지 않은 동굴문을 열었을 때까지 아무도 그 대답을 하지 않았다. 루마니아의 모벨 케이브는 수백만 년 동안 외부 세계에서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석회암 바위가 우리의 선사시대 조상들이 인간에게 진화하기 시작한 같은 시기에 동굴의 입구를 막았습니다. 과학자들이 이십일 세기에 마침내 그것을 열었을 때 그들은 쿠에버 더 모벨의 주민들이 정말 독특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루마니아의 동굴은 수백만 년 동안 봉인되어 내부에 독특한 조건이 생겼습니다. 독성적이고 압제적인데 연구자들은 그것을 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발견된 이후 백 명 미만의 사람들이 동굴에 들어갔습니다. 우물과 석회암 터널에 의해 보호되며 현재 특별 허가로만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내부의 공기는 산소 함량이 낮고 높은 수준의 이산화탄소 및 황화수소가 있습니다. 햇빛이 없고 온도는 화씨 칠십칠 도입니다. 썩은 알의 냄새는 황화수소의 존재를 나타내며 이는 매우 치명적입니다. 동굴은 온실가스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학 박테리아를 포함하여 특별한 삶의 개화를 허용했습니다. 동굴 주민의 대다수는 맹인과 달토가 있습니다. 그들은 완전한 어둠 속에서 시력이나 아름다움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다리와 안테나가 얇고 어둠 속에서 자신을 방향으로 지정합니다. 화학 합성 미생물의 존재는 외계인으로 보입니다. 광합성 대신 황화물 또는 암모늄의 산화와 같은 화학 반응을 통해 에너지와 탄소를 얻습니다. 동물들이 어떻게 동굴에 도달했는지 또는 그들이 어떻게 갇혀 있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거미, 전갈 및 표지판을 포함하여 사십팔 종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들 중 서른세 명은 이 동굴에만 독점적이며 지구의 다른 곳에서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인간이 존재했던 것보다 오랫동안 거기에 있었지만 폐쇄 동굴의 고립으로 인해 발견이 지연되었습니다. 동굴의 대부분의 생물은 장님이며 색소 침착이 부족합니다. 그들은 시야에 따라 긴 안테나와 팔다리를 개발했습니다. 그들은 햇빛이 없는 환경에서 우리가 전에 본 모든 것과 다릅니다. 이곳의 진화는 이상해 보입니다. 이 지역에는 동굴의 위험한 가스를 활용하는 독특한 생태계가 있습니다. 일부 종은이 가스로 번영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들과 함께 살아남을 수는 없습니다. 박테리아는 화학 합성을 수행하여 유해 가스를 음식으로 전환합니다. 이 화학 공정은 식물의 광합성과 유사하니 박테리아의 에너지와 음식을 제공합니다. 가장 작은 유기체는 박테리아를 먹은 다음 전갈 및 거미와 같은 큰 동물에 의해 소비됩니다. 결과적으로 벌레, 새우 및 기타 작은 생물이 박테리아를 먹습니다. 이 자체적으로 충분한 수명주기는 라이브와 번영 동굴의 모든 것을 허용합니다. 모벨 케이브는 본토의 독특한 환경으로 열수 통풍구 근처의 바다 깊이에서 발견되는 환경과 유사합니다. 연구원들은 수년간이 동굴에 접근할 수 있었고 진화에 대한 새로운 데이터를 얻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전문가들은 여전히 동물이 어떻게 동굴에 도달했는지 이해하지 못하지만 일부 박테리아는 오백만 년 이상 그곳에 있었으며 다른 동물은 동굴이 봉인되기 전에 우연히 떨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이 동물들은 이용 가능한 제한된 자원으로 생존하기 위해 적응했습니다. 동굴에서 오십 종 이상의 종이 독이 곤충과 센터스와 같은 포식자를 포함하여 발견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오랫동안 동굴을 알고 있었지만 많은 것이 발견되어야 하며 새로운 발견은 진화와 삶 자체에 대한 귀중한 정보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번호 칠.
Oktyabrskaya 동굴.
우크라이나의 크리미아 지역에 위치한 동굴입니다. 그것은 세계에서 가장 큰 대리석 동굴 중 하나로 유명하며 크리미아 대리석 동굴 시스템의 일부입니다. 동굴은 천구백육십육 년에 척추학자들에 의해 발견되었으며 그 이후로 관광객과 스펠리이자들에게 인기 있는 목적지가 되었습니다. 악티어브어스키어 케이브는 다양한 종의 종양과 스탈락타이트 형성, 기둥 및 기타 인상적인 암석 구조와 함께 자연의 아름다움으로 두드러집니다.
일부 형성은 매우 섬세하며 방해석 결정으로 구성되어 있어 동굴의 밝고 화려한 외관을 제공합니다. 방문객들은 동굴의 다양한 갤러리를 탐험할 수 있으며 여기에는 다양한 크기의 카메라와 특이한 암석으로 가득 찬 통로가 포함됩니다. 센데로즈와 캐스는 관광객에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치되었으며 동굴과 지질 역사에 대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가이드가 있습니다. 악티어브어스키어 동굴은 동굴을 형성하는 암석 및 지질 과정을 연구하는 지질학자 및 경련가에게 중요한 연구 장소입니다. 또한 동굴은 이 지역의 풍부한 지하 생물 다양성의 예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어둠 속에서 생명에 적합한 독특한 동물종을 수용하기 때문입니다. 번호 팔.
Cueva de Cristales.
다음의 발견은 판타지 소설의 페이지에서 직접 가져온 것으로 보이지만 크리스텔즈의 동굴이 가장 현실적입니다. 이천 년에 일부 광부들은 멕시코 나카의 산 아래에 위치한 동굴 내부에 거대한 유백색의 흰색 결정에 부딪혔을 때 신선한 미네랄의 새로운 퇴적물을 찾고 있었습니다. 결정은 전화 게시물만큼 크고 다른 주소로 촬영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유리 기둥이 억년이 넘었다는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이 불가사의가 어떻게 일어났는지 확신하지 못하지만 마그마는 수백만 년 전에 지구에서 유출되었습니다. 지하실은 발견된 이래로 전 세계의 과학자들을 끌어들여 희귀한 아름다움과 과학적 미스터리를 위해 그들을 유혹했습니다. 번호 구. 이스라엘 과학자들은 람리시 근처의 지하 동굴에서 고대 생태계를 발견했습니다. 석회암 채석장의 지하 삼백이십팔 피트에 위치한 이 동굴은 수백만 년 동안 외부 세계로부터 보호되었습니다. 그것에서 전갈과 새우와 유사한 갑각류와 무척추 동물을 포함하여 이전에 알려지지 않은 팔 종이 발견되었습니다. 동굴 생태계는 특별하고 고립되어 있으며 약 일 점 오 마일 동안 연장되는 통로가 있습니다. 이 발견은 지구의 삶에 대한 지식의 부족과 지속적인 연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동굴의 생물은 방수 분필층과 외부 영양소로 보호되었습니다. 이 종은 광합성 먹이 사슬에 의존하는 동물과 달리 자체적으로 충분하고 독립적인 생태계에 의존합니다. 멕시코와 루마니아에는 다른 유사한 동굴이 있지만이 이스라엘 동굴만큼 멀리 떨어진 것은 없습니다. 남아프리카에 떠오르는 스타 퀘이바스 시스템은 인간의 진화에 대한 우리의 아이디어에 도전하는 발견을 보여주었습니다. 현대 인간의 매장의 첫 번째 징후 이전에 고대와 신비한 인간종이 죽은 자와 동굴의 벽에 기록되었다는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이러한 행동이 이전에 믿었듯이 가장 지능적인 호모사피엔스와 네안데르탈인에게만 제외되지 않았음을 시사합니다. 이천십삼 년 남아프리카에 떠오르는 별 동굴 시스템의 발굴 중에 첫 번째 호모 날레디 화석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동굴은 인류의 발상지로 간주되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의 일부입니다. 이 지역에서 연구원들은 여러 종의 초기 인간 조상의 화석을 발견했으며 이는 인간 진화의 역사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기여했습니다. 고생물 학자이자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거주지의 탐험가 인 리버거, 이버거 박사는 광대하고 위험한 동굴 시스템을 조사하는데 탐험가 팀을 이끌었습니다. 그것의 목표는 멸종된 호미닌과 초기 인간 조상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얻는 것입니다. 최근 A팀은 동굴의 땅에서 우울증에서 태아의 위치에 보존된 호모 네일디 skeletons 성인과 청소년과 같은 상당한 발견을 했습니다. 이 매장은 호모 세이피언즈에 알려진 매장 전 최소 십만 년에서 시작됩니다. 동굴에서 무덤을 탐험하는 동안 해시태그와 유사한 기하학적 디자인 및 크로스라인을 포함하여 벽에서 자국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밴드는 이백사십일 삼십삼만 오천 년 사이에 있는 것으로 추정되지만 정확한 연령을 확인하려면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합니다. 호모 네일디는 의도적인 매장을 연습하고 상징을 사용했으며 의미와 관련된 활동에 참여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이 원시적 인간 조상들이 죽음과 관련된 정교한 의식에 관여했으며 이는 상징적 행동이 인간에게 배타적이지 않으며 참신하지 않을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호모 네일디는 인간보다 작은 머리, 낮은 통계 및 더 강력한 안색을 갖는 특징이었지만 똑바로 걸어 손을 사용하여 물체를 조작했습니다. 성인과 신생아를 포함한 동굴에서 수많은 호모 날레디 화석이 발견되어 인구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호모 네일디는 동굴 시스템에 매우 익숙하고 광범위하게 사용하는 것으로 관찰되었습니다. 이 종들이 동굴에 의도적으로 죽은 자를 퇴적했다는 이론은 뇌의 크기로 인해 논란의 여지가 있었으며 널리 논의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연구원들은 호모 날레디, 호모 네일디 가 동굴의 타원형 구멍에 의도적으로 죽은 것을 묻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시체가 수평 경사면에 새겨진 무덤에 굴러가는 것을 발견하여 실수로 운송되지 않았 음을 보여줍니다. 시체는 분해되기 전에 지구로 완전히 덮여 있었고 그들이 완전한 인간 실체로 묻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또한 벽에서 조각과 성인 호모 날레디 옆에 묻힌 도구를 발견했습니다. 동굴의 벽에는 매우 저항력이 높은 암석인 달러머터에서 기하학적 조각이 만들어졌습니다. 인간이 동굴에 있었다는 증거는 없으며 이는 호모 날레디가 조각을 만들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또한 호모 네일디는 그 속에서 발견된 그을음, 석탄 및 화상뼈에 의해 입증된 것처럼 동굴 내부에서 불을 사용했습니다. 호모 네일디의 상징과 매장은 중요한 행동을 제안하지만 연구자들은 그 의미를 확신하지 못하거나 종들 사이의 의사소통의 형태로 사용되었는지 확실하지 않습니다. 호모 네일디, 호모 세이피언즈, 니앤더솔즈 및 데너소베노즈를 포함한 몇몇 종은 이전에 인간에게만 독점적으로 믿었던 행동에 참여했습니다. 이것은 호미닌이 불을 사용하고 의미를 창출하고 죽은 자를 묻기 시작했을 때에 대한 우리의 아이디어에 도전합니다. 연구원들은 나이, 인간과의 관계 및 동굴에서 발견된 뼈에서 디엔에이를 찾을 가능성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위해 호모 네일디를 계속 연구하고 있습니다.